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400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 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다윗이 전에 피곤하여 능히 자기를 따르지 못하므로 브솔 시내에 머물게 한 200명에게 오매 그들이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을 영접하러 나오는지라. 다윗이 그 백성에게 이르러 문안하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하고 그날부터 다윗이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전리품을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어 이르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사하노라 하고 베델에 있는 자와 남방 라못에 있는 자와 얏딜에 있는 자와 아로엘에 있는 자와 십몬에 있는 자와 에스드모아에 있는 자와 라갈에 있는 자와 여라므엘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겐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홀마에 있는 자와 고라산에 있는 자와 아닥에 있는 자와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와 다윗과 그의 사람.
자, <clears throat> 또 계속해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15절 말씀으로 넘어가서요. 그 제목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안 읽고 넘어가니까 계속 넘어가네요. 자, 이성을 넘어서 사랑으로 라고 한번 정해봤습니다. 본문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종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다윗은 적군의 종이었던 애굽 소년을 보살펴 줍니다. 이것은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던 다윗에게는 무척이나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랑으로 대할 때 감동한 애굽 소년의 도움으로 아말렉을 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다윗의 군대가 400명이 아말렉을 쫓아가고 있어요. 근데 가는 길에 병든 소년 하나를 만나게 됩니다. 자, 종이었고 소년이었으면 얼마나 몰골이 형편이 없었겠어요. 자, 거기다 병까지 들었으니까 말 그대로 정말 이렇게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도 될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그 소년을 지극정성으로 보살펴 줍니다. 말 그대로 먹을 것도 주고 또 뭐 이렇게 마실 것도 주고 보살펴줘서 그 소년이 기운을 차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너는 누구냐라고 물어보게 되죠. 아말렉의 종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론 예상은 했지만 진짜 아말렉의 종이었어요. 그러면 쉽게 말하면 자기의 가족들을 끌고 갈 때 동조했던 사람, 거기에 일조를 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 사람이 내 눈앞에 있어요. 어떻겠습니까? 감정적으로 보면 말 그대로 쳐서 죽이고 싶겠죠. 예, 그런 어떤 내 가족을 끌고 갈 때 그냥 자, 이리 오세요 하고 이렇게 끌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 얼마나 해코지를 하고 얼마나 못 살게 굴고 얼마나 괴롭혔겠습니까? 그런 어떤 모든 것을 상상해 본다면 정말 속된 말로 이렇게 찢어 죽여도 시원치 않은 그런 어떤 후회 그런 어떤 사람인데 그렇게 해도 시원치 않은데 먹이고 입히고 치료해주고 돌봐줍니다. 이게 정말로 이제 이성적인 판단을 넘어서서 정말 이제 모든 것을 다 감내하고 품고 이해할 수 있는 원수를 먹이고 입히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적용하는, 얼마나 이게 대단한 일입니까? 또 그로 말미암아, 이 소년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이와 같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모습을 우리는 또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억울한 일을 당했다라고 할 때, 그 원수를 만났다라고 할 때 이 감정은 끓어오르지만, 다윗이라고 감정이 없었겠습니까? 이스라엘 그 군대가 이놈 쳐 죽입시다라고 말 한마디 안 했겠습니까? 난리가 났겠죠. 그 모든 것을 잠재우고 이러지 말라. 이 소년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것을 얻어야 된다. 또 뭐 요즘 같으면은 어때요? 이렇게 뽑아내고 다 뽑아내고 그 다음에 나중에 죽이잖아요. 너가 우리를 이렇게 해코지했는데 너가 살 줄 알았냐? 뭐 이러면서 그런 어떤 배신? 뭐 이런 어떤 모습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윗은 진실하게, 정말로 진솔하게 이 소년을 잘 돌봐주고 나중에 살려주게까지 됩니다. 자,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감정은 감정으로 이기지 못합니다. 그렇죠? 예, 여러분, 악을 악으로 이길 수 없습니다. 또 다른 악만 남을 뿐이에요. 감정은 감정으로 이기지 못합니다. 감동만이 이길 수 있습니다. 아, 말은 쉬운데 <laughs> 말은 쉬운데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은 못할지라도 앞으로는 꼭 반드시 여러분이 감동으로 이길 수 있는 사람, 저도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요. 애굽 소년이 아말렉의 종이었음을 알았을 때 다윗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모르면 모를까. 그러니까 예상했던 거와 진짜로 아는 거와는 완전히 다르잖아요. 이게 다르더라고요. 그래, 맞아, 그럴 거야. 그렇겠지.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막 속으로 계속 다짐하고 생각을 하다가도 막상 그 일이 내게 딱 닥쳐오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막 이러면서 나도 모르게 흥분되고 감정이 막 끓어오르지 않습니까? 그래, 쟤는 아말렉의 종이었을 거야. 이 상황에 아말렉 사람이 아니면 여길 누가 지나가겠어? 라고 생각을 자꾸 하면서도 막상 나는 아말렉의 종입니다 라고 할 때 네가 내 자식을, 내 아내를 막 이렇게 험하게 다루고 막 해코지하고 그랬던 놈이냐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막 주먹이 날아갈 것 같고 발길질이 날아갈 것 같고 칼을 들어서 그냥 처단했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은데 다윗은 참은 거죠. 더군다나 이 400명이나 되는 병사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저거를 그냥 어떻게 하자 막 그냥 뭐 온갖 험담과 막 욕설이 막 난무하지 않았겠어요? 근데 다윗이 그걸 다 잠재우는 거예요. 흥분하지 마라. 어? 너희들 그렇게 흥분해서 될 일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소년이 날 죽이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면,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돕겠다라고 얘기하죠. 그 분위기가 죽음의 공포를 느꼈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흥분될 때 흥분을 가라앉히는 게 믿음이고 지혜입니다. 다윗도 자신의 아내를 빼앗겼습니다. 다윗도 감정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애굽 소년을 정성껏 돌보아 감동을 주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할 수 있습니까? 있습니까가 아니라 우리도 이와 같이 해야 됩니다 라고 쓰고 싶었지만 제 자신도 이게 선뜻 네, 아멘 이게 안 들어와서 그냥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제 물음표로 마무리를 졌습니다. 지금 아닐지라도, 지금은 안 될지라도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기 바로 직전에라도 이런 모습 한번 보여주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되지 않을까요? 뭐 그게 우리의 모든 지난날의 잘못을 다 용서받는 계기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마지막에 하나님, 제가 마지막에라도 조금 정신, 요만큼이라도 정신 차렸습니다. 뭐 이런 어떤 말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모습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자, 23절 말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야훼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자, 지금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는 순간입니다. 가장 기쁘고 흥분된 상황입니다. 즉 가장 감정적인 상황입니다. 앞부분은 뭔가 이렇게 격분된 마음이 분노로 가득 찬 감정이라면 지금은 흥분으로, 기쁨으로 이렇게 막 감정이 충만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나 다윗은 그 가운데서도 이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 습관처럼 나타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모습입니다. 제일 중요한 게 습관처럼이에요. 습관처럼. 내 삶 속에서 그냥 습관처럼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다윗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하다라고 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자, 다윗이 전쟁을 하루 반, 거의 만 이틀 동안을 전쟁을 통해서 낙타를 타고 도망가는 소년병들, 그러니까 이제 요즘 말로 말하면 이제 뭐 기병이나 뭐 그런 어떤 사람, 전차 뭐 이런, 쫓아가 막 도망가니까 쫓아갈 수 없는 그런 사람들만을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쳐서 죽였습니다. 그리고 자기 가족과 모든 재산을 도로 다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쁨이 넘치겠습니까? 자, 그런데도 그런 상황, 분노 중에도 이성을 잃지 않았지만 흥분된 상황 중에서도 이성을 잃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이와 같이 늘 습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노력이 아니라 이제는 몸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느냐? 아까 그 부솔강가에 이렇게 200명이 남아 있었잖아요. 그 사람들, 그 200명에게는 가족들만 돌려주고 재산은 돌려주지 맙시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자, 그런데 다윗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니다. 그들도 우리와 똑같이 그들이 체력이 없어서 못 간 거지 마음이 없어서 안 간 거 아니지 않냐. 그러니까 누구라도 그런 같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같은 상황에 처할 수 있으니까 똑같이 나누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한 번의 감정적인 판단은 반복적인 감정적인 판단으로 이어집니다. 자, 처음에 만약에 다윗 또한 감정적으로 너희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라고 그들에게 책망을 했다고 한다면 돌아올 때 자, 너희도 똑같이 선물 뭐 이렇게 전리품을 받아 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까 자기가 말한 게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의 감정적인 판단은 그 다음번에도 감정적인 판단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 쉬어라. 응? 대신 우리가 잘 싸워서 이기고 올 테니까 그때까지 푹 쉬고 힘을 내, 용기를 내. 응? 그리고 여기서 기도하고 있어. 이렇게 하고 갔어야 돌아올 때도 자, 너희의 기도의 힘으로 우리가 승리했기 때문에 우리 이 전리품을 같이 나누자. 이와 같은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나쁜 놈들아 이래놓고 나중에 와서 옛다 이거 받아라. 이게 우스운 거죠. 웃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늘 정상적인, 우리가 지금 이 나라가 이 정치권에 의해서 굉장히 많이 사분오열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색깔별로 무슨 당 무슨 당에서 나눠져 있고 뭐 이렇게 되고 되고 뭐 복잡해요. 세대별로도 나눠져 있고, 그럴 때일수록 감정에 치우치지 말고 늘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생각하는 정말 앞서 말한 기독지성인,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으로요. 앞으로 200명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이야, 이거 한번 놀고 먹어보니까 똑같이 전리품도 들어오고 가족도 되찾고, 야, 괜찮네. 우리 다음에도 또 한번 이러자. 이랬을까요? 아마 그런 사람들이었다면 다윗과 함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이라면 이 200명에게 이 전리품을 나눠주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끝까지 반대했을 겁니다. 안 된다고. 어떻게 나는 생명 걸고 가서 싸웠는데 이 앉아서 쉬고 있는 놈들한테 똑같이 나눠줄 수 있냐고. 안 된다고 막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600명 중에서 200명은 나중에는 목숨 걸고 싸우는 거예요. 내가 지난번에 내가 울고불고 하다가 지쳐가지고 내가 있었는데 내가 다시는 그런 창피한 상황, 그런 정말로 미련하고 어리석은 상황 내가 다시는 만들지 않겠다. 아마 비슷한 일이 또 생겨도요. 우리 싸우러 갑시다. 다윗, 난 당신만 믿습니다. 당신의 하라면 난 죽으라면 죽을 각오 돼 있습니다. 아마 이런 어떤 정의 부대와 같은 그런 사람들로 바뀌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감동이라는 게 이런 힘이 있습니다. 자, 앞에서 200명이 쉴 때 다윗도 답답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성적인 판단으로 결정을 했을 때 끝까지 이성적인 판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위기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면 여유가 생깁니다. 위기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면 여유가 생깁니다. 그 여유의 힘이 계속해서 선순환을 이끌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26절 말씀 마지막 부분인데요. 최대한 빨리 보겠습니다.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전리품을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어 이르되 보라, 야훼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에게 선사하노라 하고 지금까지 전쟁에서 승리한 전리품을 아기스에게로 가지고 갔습니다. 하지만 이번 전쟁은 아기스에게 갈 이유와 상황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다윗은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전달함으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지친 이스라엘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는 다윗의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제목이 뭐예요? 위기를 기회로. 우리는 위기 속에서 벗어나려고만 해요. 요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까? 이 힘든 상황을 어떻게 모면할까? 요거에만 집중을 하는데 아닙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이거를 극복해내서 기회로 삼아야 되는 거예요. 코로나 때 기회로 삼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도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근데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는 한 번 실수하면 몰락하는 거죠. 하나님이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한 거예요. 자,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지금 위기입니까? 오히려 회복의 기회로 삼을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이 바꿔야 돼요. 우리의 생각은 자꾸 위기에서만 벗어나고 여기만 모면하고 여기만 피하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아니다. 이건 기회다. 이걸 기회로 삼자. 기회로 변화시키자. 이런 생각을 먼저 바꿔야 됩니다. 바꾸고 나면 보여요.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게 이제 하나님이 주신 지혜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질문으로요. 전리품을 받은 장로들은 다윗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자, 뒤에 이어서 갈게요. 다윗은 1년 4개월 동안 블레셋에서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시선이나 생각이 좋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아말렉과의 전리품을 나눔으로 그러한 불식을 한 번에 바꿔버렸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지혜를 얻어야 됩니다. 자, 1년 4개월 동안 다윗이 보이지 않았어요. 사라져버렸어요. 그리고 그 블레셋 땅에 있다라고 했을 때 뭐 몇 개월도 아니고 뭐 지금 1년 4개월, 16개월 동안 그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다윗인들 뭐 별 수 있겠나? 블레셋 사람 다 됐겠지? 뭐 이러면서 뭔가 다윗을 우리와 분리시키는 뭔가 외면하는 어떤 마음의 벽이 생기고 그런 어떤 불신과 불식이 일어난 그 생각이 자꾸 들어올 수밖에 없었죠. 쟤는 저 안에서 도대체 뭐하고 사는 거야? 어떻게 사는 거야? 왜 블레셋 땅에 가서 저렇게 오랫동안 있는 거야? 이런 어떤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이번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전리품을 아기스에게 가져갈 필요도 없으니까 그건 아기스도 알지 못하고 아기스의 어떤 지금 상황도 이걸 보고받을 만한 상황도 되지 않으니까 그 전리품을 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자기와 연관이 있던 자기랑 교류를 하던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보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장로들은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야, 역시 다윗이다. 다윗은 지금 우리를 위해서 아말렉이나 뭐 이방 족속이나 이런 족속들과 싸우고 있구나. 이런 어떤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우리에게 또 이렇게 나눠주고 있구나. 다윗만한 사람이 없다. 정말 최고다. 이런 어떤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여러분, 이게 위기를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부동산이나 어떤 또는 뭐 주식 또는 뭐 비트코인 뭐 어떤 것으로든 여러분들이 이 위기를 지금 이 코로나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이제 기회로 삼았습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재산 증식의 기회로 삼았습니까? 그 재산을 이제 어떻게 쓰느냐가 정말 참다운 지혜가 나타나는 거예요. 단순히 돈을 버는 것만이 지혜가 아니라 이것을 어떻게 내가 쓸 것이냐, 어떻게 나눌 것이냐, 이것이 참다운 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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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면 여러분들이 위기의 상황에 이를 때 아무도 여러분들 돌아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위기를 기회로 삼은 이런 때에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넉넉하게 베푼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어려울 때 그 사람들 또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돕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 아닙니까? 자, 어쨌든 이 비정상적인 어떤 상황 속에서 내가 유익을 얻었다라고 한다면 이것을 정상으로 올바른 것으로 바꿔야죠. 이렇게 바꿀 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지혜롭다, 지혜 있다라고 평하실 것이고, 또 우리가 이런 어떤 도움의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우리가 어려울 때 위기의 상황일 때 갚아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선순환 믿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어떤 어려움의 상황에 이르렀을 때, 위기 상황에 있을 때 우선순위를 잊지 마시고, 우선순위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위기를 극복하고 위기를 넘기고 위기를 피하는 그런 상황에서 머물지 마시고, 우선순위를 통해서 이거를 기회로 삼는, 내가 더 좋은 어떤 상황으로 삼는, 그리고 이것을 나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우리 다른 사람들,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전하는 이런 사람으로 기회로 삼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이와 같이 시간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들었으므로 위기에서 극복하고 더 나아가 기회로 삼고 그 기회로 말미암아 생긴 유익을 나눌 수 있는, 나누는 데까지 이르는 정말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와 같이 우리가 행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음이 흡족한 자, 다윗과 같은 자라고 우리를 칭하실 것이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으로 쓰임받아 이 땅에 주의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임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요 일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아버지, 우리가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아시사 아버지 우리 자녀들과 우리 가족들을 지키시고 돌봐주시며 늘 믿음 안에서 거듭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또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온전하게 살고 행하는 주님의 자녀의 본 모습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날씨 기온차가 심하니까요. 늘 감기 조심하시고 늘 나가실 때 항상 날씨를 잘 보셔서 우산이나 따뜻한 옷을 준비하시고 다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로 이 짧은 가을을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느끼고 정 없으면 가까운 꽃집이라도 한 바퀴 둘러보시면서 이렇게 가을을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